얼마 전 사촌 동생에게 구글카드 백만 원어치를 구매해달라는 연락이 왔어요. 바로 아, 이거 보이스피싱이다 라는 걸 알아챘는데 역으로 놀려보겠다는 생각에 먼저 백만 원만 보내주면 내가 카드 사올게 라고 했는데 이럴 수가.
아. 음. <gasps>
정말 백만 원이 제 통장으로 입금이 된 겁니다.
이게 뭐 요즘 문제가 좀 되더라고요.
이거 통장 묶기
풀어주는 대가로 걔들이 또 요구하던데요.
돈 주는 거예요. 이 통장 묶기는 빨리 은행에 전화를 걸어가지고
음.
네.
이건 내 돈이 아닌 게 입금됐는데 그 입금된 사람 전화번호 알려줘가지고 내가 지금 반환하겠다고 해라. 은행에 전화하는 은행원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녹음해놓고 고지를 하세요.
네.
그렇게 되면은 빼가. 왜 자기가 지금 그 문제가 된다는 걸 알아요.
걸렸으니까.
어.
그러니까 빼가면 내가 일 년 동안 묶여있을 이유가 없어요.
예. 빼가면 바로 풀려요?
아.
풀리죠.
어.
보이스피싱범인 것 같은 걸 내가 눈치를 챘는데 거기에 역으로 대응을 하겠다고 어설프게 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.
네. 아 그래, 그래, 그래.
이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맞아.
장난처럼 뭐 한다고 이게 막 속이 시원한 복수라고 생각하지만
네.
네.
범죄를 대응하는 방식이 그렇게 되면 안 돼요.
맞아요.
아.
그래서 이거는 신고를 해서 처벌받게 하는 것이
그러면 일단 전화를 안 받는 게 좋습니까?
안 받는 게 좋죠.
아예.
일단 끊어버려야 돼요.
음.
아 뭐라고 오면?
무조건 끊어, 끊는 것이 가장 최우선.
제일 현명하고 가장
그냥.
음.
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것.
네, 뭐.
어.